뭐 하는 거야? 그 나무가 좋아? 응? 왜 거기다 비벼? 아, 거기 지렁이 있구나. 거기 사이에 지렁이가 있어서 지금 비비는 거야? <laughs> 럭키야, 너 이렇게 지렁이 사랑하니? 응? 럭키야, <laughs> 왜 이렇게 지렁이 사랑해? 어? 럭키야, 지렁이가 좋아? 어? 아우, 럭키, 어떻게 거기 철사에 지렁이가 꼈지? 응? 거기 어떻게 지렁이가 거기에 꼈지? 응? <laughs> 좋아? 좋아. 아우, 비비고 싶어. 아우, 비비고 싶어. <laughs> 비비고 싶어. 아구. 아유. 럭키야. <laughs> 언제까지 비빌 거야? 어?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언제까지 비빌 거야? 저기 안 가? 아이고. <laughs> 철사에 어떻게 거기 껴있지? 그치? 어머, 안 나와. 지렁이가 안 나와. <laughs> 어? 아, 다 했어, 이제? 이제 다 했어? 다 했어? 갈 거야? 갈 거야? 기분 좋아졌어? <laughs> 기분 좋아졌어? <laughs>